아, 그게 무슨 사랑이야.
지금 제 첫사랑 무시하시는 건가요? <laughs>
안녕하세요. 저는 오 년차 프리랜서 한주혜라고 하고요. 남들처럼 평범한 첫사랑을 경험했던 것 같아요.
저는 대학교 다니고 있는 김두섭이라고 하고요. 첫사랑 얘기는 조금 슬플 예정이라서 다들 잘 부탁드릴게요.
사회초년생 임희수고요. 제가 아마도 이 중에서 가장 최근에 첫사랑이 끝났을 것 같아요.
저는 이제 육 년 동안 직장을 다니고 있는 조동환이라고 하고요. 제일 빨리 첫사랑을 하지 않았을까.
굉장히 성숙한 분이시네요.
아, 그럼요. 사랑을 좀 빨리 알았어요, 제가. <laughs>
여러분들은 첫사랑은 뭐라고 생각하세요?
저 같은 경우는 처음 하는 짝사랑?
근데 저도 같은 생각이에요. 내 가슴을 설레게 한 사람?
아니 근데 사귈 때마다 다 가슴 설레이지 않나요? 그럼 뭐 다 첫사랑인가?
아니, 그럼 주혜 씨는? 주혜 씨는 어떤 게 첫사랑이에요?
뭔가 교감이 이루어져야 저는 사랑을 느끼는 것 같아요. <laughs>
짝사랑에 대한 안 좋은 추억이 있어가지고 애써 포장하려고.
그런 거 아니거든요?
아, 그런 거 아닙니까? <laughs>
진정하세요. 진정하시고요.
희수 씨는 첫사랑은 뭐라고 생각하세요?
저도 역시 네, 처음 경험한 짝사랑이 첫사랑이다.
정답이죠. <laughs>
저는 초등학교 육 학년 때.
초등학교 육 학년 때요? 아, 그게 무슨 사랑이야.
지금 제 첫사랑 무시하시는 건가요? 아, 물론 지금의 사랑의 기준과 그때의 사랑의 기준은 다르죠. 근데 그때도 이제 저만의 이제 사랑의 기준이 있다 보니까 반장 선거를 하는데 딱 앞에 서가지고 제가 만약에 반장이 된다면 이러면서 딱 얘기를 하는데 와,
한번 말씀해 보세요.
반전 매력.
막 그런 모습에 제 마음이 리드 당해버렸죠. <laughs>
<laughs> 스무 살 때였던 것 같습니다. 미팅을 했는데 저 멀리서 복학생 오빠가 걸어오는 거예요. 근데 첫눈에 반했어요. 그런데 마침 또 같은 교양 수업을 듣는 거예요. 그때 공부를 가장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.
저는 첫사랑이 중학생 때였는데 교생 선생님이 오셨어요. 완전 제 이상형인 거예요. 선생님 수업만 되면은 무조건 막 손들어가지고 어 제가 그거 풀어볼게요 막 이렇게 하고.
저는 솔직히 좀 단순해요. 얼굴이 예뻤거든요.
아, 예뻐서.
음,
왜, 왜, 왜?
저는 공감합니다. 남자분이 잘생겼다. 끌려 안 끌려?
오케이, 오케이. 인정, 인정.
어, 어, 오케이, 인정.
어.
같이 다니는 남자애들 무리가 있었어요. 근데 그 중에 한 명이 발렌타인데이에 엄청 큰 인형이랑 초콜릿을 가지고 와가지고 희수야 나랑 사귀자! 이렇게 한 거예요.
저 같은 경우에는 고등학교 때 좋아했던 여자애가 있어서 고백을 했는데 차였어요.
했는데 벌써부터 씁쓸한데?
저도 사실 그 전학 온 친구한테 저도 차였거든요.
아니 왜 다들 차이고 다녀?
아니, <laughs> 근데 저는 노력을 되게 많이 했어요.
싸이월드가 유행했을 때거든요. 그래서 뭐 생일 때는 도토리 선물도 보내주고 고백하는 당일에는 친구들과 같이 노래방을 갔는데 친구들이 앞에서 열정적으로 노래를 부를 때 뒤에서 살짝 문자로 나는 너를 좋아하는데 우리 사귀자. 남자답게.
그랬더니 이제 답장이 자기는 좋아하는 남자가 따로 있다.
도토리 말고 위로의 도넛 하나 하세요. 힘내세요.
학원을 다닐 때였어요. 제 갈 길을 가고 있는데 뒤에서 약간 인기척이 느껴지는 거예요. 뒤를 확 돌아봤는데 남자애가 따뜻한 캔커피를 들고 이러고 서 있는 거예요. 세상에 이거는 고백 각이다. 근데 고백을 안 하는 거예요. 그런데 며칠 있다가 다른 여자애랑 사귄다고.
아니 근데 왜 그렇게 무섭게 뒤에서 쫓아오고 그래요?
아니면은 이거 아니야? 딱 불렀을 때 아, 씨!
아, 그 남자가 정 떨어졌나 보다.
아니에요.
어, 어떻게 돌아봤어요? 큐!
어, 뭐예요?
아, 근데 저도 제가 그 고백했던 여자애한테 잘 보이고 싶어서 집이 좀 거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등교를 같이 하고 그랬었어요. 보통 이성이라는 게 좀 사건 사고가 같이 겹치는 게 많아야 이루어지는 게 있잖아요. 예. 근데 어느 날부터 저랑 같이 등교를 안 하더라고요. 그러다가 그 여자애가 등교하는 모습을 보게 됐는데 다른 남자의 손을 잡고.
제 거는 거의 비교도 안 될 것 같은데 저는 제가 당한 건 아니고 제 친구가 당한 걸 목격한 썰이에요.
싸움 구경이 제일 재밌어요.
제일 재밌죠. 입시 학원 다닐 때였거든요.
제 스승 오빠가 한 명 있었는데 그 오빠가 유독 제 친구한테만 맛있는 거 계속 사다 주고 다정다감하게 해주고 저 오빠가 내 친구를 좋아하나 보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.
알고 보니까 이놈이 모든 여자들에게 다 그러고 있는 거예요. 아니 근데 또 갑자기 생각해보니까 나한테는 안 그랬을 때 씁쓸한데?
제 친구가 고등학교 때 여자애한테 고백을 했거든요. 문제가 됐던 게 자기 필요할 때만 이제 연락을 하는 거죠.
진짜 이거는 백 퍼센트 어장입니다.
어장이죠.
저는 만약에 제 친구가 이랬으면 진짜 때렸을 것 같아요.
어, 진짜 때릴 기세인데? 저는 그 처음 사귄 복학생 오빠가 취업 준비를 하면서 점점 멀어졌어요.
맞아. 제 주위에도 취준 때 많이 싸운다고 하더라고요.
지금이야 뭐 추억이지 이렇게 얘기하는데 헤어질 당시에는 다시는 연애 안 한다, 사랑 따위 필요 없어, 울고불고 난리도 아니었습니다.
제 첫사랑이었던 수학 선생님이 몇 년 전에 카톡 프로필 사진이 바뀌었어요. 사진을 봤는데 웨딩 사진인 거예요.
와.
그래서 그때 진짜 아, 첫사랑이 끝나는구나 이렇게.
이게 진짜 짝사랑이지. 예. 음, 저 같은 경우에는 근데 사실 자연스럽게 전학을 가면서 그냥 연락이 끊겼어요.
나는 노래방 갔었던 친구 있죠. 그 친구가 이미 다른 친구와 사귀고 있었던 거죠. 그때 느낀 게 진짜 인생은 타이밍이다.
맞아요. 사랑은 타이밍이지.
뭔가 한잔 해야 될 분위기인 것 같은데요?
그러면은 이 어떻게 이 도넛 가지고 짠 한번 같이 할까요?
짠 한번 합시다.
들어요, 빨리. 다 들어.
여러분 모두 행복합시다.
짠.
짠! 여러분들은 각자가 추구하는 연애론이 있나요?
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인생의 타이밍이 있잖아요. 사랑에도 타이밍이 있는 거예요. 좋아하면 직진.
저 같은 경우에는 후회 없이 최선을 다해 사랑하자.
딱 이 한마디만 할게요. 사랑은 쟁취하는 겁니다.
오, 명언.
네. 이제 곧 발렌타인데이인데 모두 용기를 내시기 바랍니다.
왜 절 보고 얘기하시죠?
용기를 내세요. 네. <laughs> 용기 내시고요.
용기요.
달달해지자고요. 네?
아, 좋아요, 좋아요. 아, 오케이.